예, 오늘 설교는 뭐 개인적으로 어, 부담이 되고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또 기쁜 시간이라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제 그, 어, 문자를 한 통 받았는데 우리 성도님한테 오늘 그 본문이 굉장히 기대가 된다고 이렇게 예, 문자를 받았어요. 그런 문자 정말 오랜만에 <laughs> 받고요. 어, 이 말씀이 아마 이렇게 그분에게는 좀 특별하게 의문, 의미 있는 말씀이었던 것 같은데, 뭐 그런 기대감을 가지는 것 참 이렇게 예, 설교자를 굉장히 좀, 어, 응원하죠. 그런 말들이. 그런데 과연, 어, 그분의 기대한 만큼 오늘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기대를 했었을까? 어, 물론 이 오늘의 이 회복의 메시지, 그리고 하나님께 희망과 소망의 메시지는 세대와 세대를 거쳐서 더 큰 확장된 이 기쁨과 기대를 갖게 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일 차 수신자들, 그러니까 이 글을 처음 읽게 된 그 청중들이 느꼈던 기대감, 이 청중들이 생각했던 그 반응은 우리의 생각과는 좀 반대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 속에서 그러한 흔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예, 우리 함께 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회복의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 후에 바로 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네 생각하고 내 생각이 달라라고 얘기합니다. 뭐 이것은 단순하게 하나님은 크시고 우리는 작고, 하나님은 높으시고 우리는 참 낮고, 뭐 이런 얘기의 개념이 아니에요. 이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를 듣고 거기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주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이에 대한 이스라엘의 어, 생각을 만지시기 위해서 그들의 어, 마음을 좀 돌이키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지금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겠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겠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또 새로운 어, 미래를 주시겠다. 약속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 미래를 이스라엘 백성이 이 소망을 별로 좋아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자기의 생각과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여러 가지의 계획과 좀 달랐기 때문인데요. 이게 무슨 소리인가? 어, 하나님의 지금 이 회복, 어떤 회복이냐면 지금 어, 하나님께서 포도주와 젖을 값없이 그들에게 주시겠다라고 일 절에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포도주와 조, 어, 젖이라는 것은 그들의 어, 필수적인 그 영양분을 뜻하죠. 그러니까 포도주는 식물로부터, 젖은 동물로부터 얻는 가장 대표적인 영양소, 영양분이죠.
어, 그런데 어, 이것을 또 다른 식으로 좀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가나안의 별명이 뭡니까? 뭐와 뭐가 흐르는 땅이죠? 젖과 꿀이. 예. 여기서 말하는 젖이라는 것은 뭐 가면은 뭐 수도, 수도를 틀면 젖이 뭐 축축축축 우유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길거리에 꿀이 뚝뚝 흐르는 게 아니라, 이게 한마디로 어, 목양하기에 되게 좋은 환경이다. 그러니까 풀을 잘 뜯어 먹으면은 당연히 젖이 나겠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농사짓기 참 좋은 환경이다. 뭐 나무에 어, 그 사과나 뭐 이런 것들 잘 열리고 열매가 열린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께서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나안으로 하나님께서 이들을 인도해 주시겠다. 가나안으로 이들을 다시 해방시켜서 그들을 복귀시켜 주시겠다. 뭐 이런 말로도 해석이 되는데요. 그 방법이요, 마음에 들지가 않는 거예요. 이들의 생각은 지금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눈앞에 딱 하고 있어요. 칠십 년 동안 거기에서 짓눌러 살았으니 얼마나 억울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자기 힘으로 이 나라를 좀 이렇게 무너뜨리고 앙갚음도 하고 복수도 하고 좀 뭔가 자기가 스스로 뭔가 길을 내고 이러면서 떳떳하게 돌아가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 김구 선생님이 그 대한임시정부 이렇게 만들어서 활동을 하고, 심지어는 이 간도나 저쪽 그 만주 쪽에 광복군이 생겼어요. 광복군 아시죠? 그 광복군이 생긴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힘을 좀 키우면 일본을 좀 이렇게 우리가 물지르고 다시 어, 나라를 좀 이렇게 정상적으로 되찾기 위해서 뭐 그 꿈을 꿨죠. 어, 그런데 그 김구 선생님이 어, 우리나라 광복이 이루어진 이유가 광복군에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미국이라는 나라, 러시아라는 나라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냥 얻어진 거잖아요. 그런 그날이 됐었을 때 팔월 십오일에 기뻤던 게 아니라 한편으로 땅을 쳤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야, 이 남의 손으로 이게 어, 뭔가 이 해방이 됐으니 또 다른 격랑에 휘말리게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고, 결국 뭐 그러한 우려가 사실 뭐 현실처럼 됐던 게 우리의 그 역사죠. 어, 그래서 그들의 생각도 우리가 생각하고 되게 비슷했어요. 자기 손으로 어, 자유를 얻고 자기 손으로 탈출을 하고 자기 손으로 다시 예루살렘을 되찾고 싶었던 거예요. 그게 어, 이스라엘 자손의, 유대 자손의 머릿속에 있는 계획이었어요. 그게 시, 실현이 가능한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게 안 됐어요. 그냥 전혀 뜬금없이 갑자기 해방이 되고 뜬금없이 갑자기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됐단 말입니다. 이 작은 옆 나라였던 이 고레스라는 사람이 어, 갑자기 어, 무슨 문만 두들기고 노크만 하고 바벨론에 들어와서는 바벨론의 왕이 돼버렸어요. 그리고는 바벨론의 왕이 된 다음에 어, 이 유화 정책을 이렇게 베풀어서 자기 고향으로 이 포로들을 다 되돌려 보냈단 말이에요. 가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좋은데 가는 방식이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을 하나님께서 종으로 세우신 것도 참 마음에 안 들고, 저 사람을 통해서 내가 뭔가 이 길을 어, 돌아가는 길을 열게 된 것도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또 우리가 뭐 완전히 뭔가 해방이 돼서 또 뭔가 완전히 자유롭게 이것을 이루어가는 게 아니라 뭔가 좀 깨림직한, 꺼림직한 뭐 이런 해방? 이런 게 이 사람들에게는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회복의 메시지, 하나님께서 그들의 복귀의 메시지를 전하고 그걸 실제로 그들이 경험을 했을 때 그거를 백 퍼센트 마음에 들지 하지 않았다. 이거, 이런 회복의 이야기를 그들이 마음속에 백 퍼센트 어, 이게 막 너무 행복한 뭐 그렇게 받아들이진 않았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질문을 해봅니다. 어, 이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안 했겠어요? 하나님, 어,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어, 우리의 힘으로 나라를 되찾게 해주세요. 돌아가게 해주세요. 어, 바벨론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뭐 이런 기도를 드렸을 텐데 왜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그냥 액면 그대로 들어주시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다른 방식으로 역사를 움직이시는 방식으로 어, 이 귀환의 길을 열어주셨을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그 이유가 뭐, 그렇게 이, 열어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질문을 해보는 거죠. 여기에는 어, 이 말씀처럼 하늘보다 땅보다 높은 하나님의 생각과 다른 계획이기 때문이에요. 어, 하나님이 이들을 회복시키시고 복귀시키는 그 과정을 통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고자 하고 싶은 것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이 이 회복의 방식을 통해서 말씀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무엇일까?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해석을 해보면 뭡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우리의 곧이곧대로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고 다른 식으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것, 아니면 좀 하나님이 많은 시간을 좀 연기해 주신다는 것, 뭐 이런 여러 방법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시원시원 수락하지 않은 그 기도의 응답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이에 대해서 주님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예, 우리 함께 아, 예, 우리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어, 하나님께서는 이 회복의 말씀을 주시되 특별히 어떻게 주시냐면 공짜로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방식, 이들의 계획, 이들이 하고 있는 그 노력에 의해서 그러한 회복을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 공짜로 줘요. 그 공짜는 뭐예요? 얻어지는 거예요. 내가 가만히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눈 떠보니까 해방이 열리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럼 이들이 이 해방을 위해서, 이 회복을 위해서 한 게 뭐예요? 없어요. 그냥 기다렸더니 시간이 되니까 길이 열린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준 거예요. 여러분, 자기가 한 게 없는데 자기가 자기 뜻대로 계획한 게 막 많은데 그거대로 안 되고 그냥 갑자기 이렇게 얻어지는 어, 전혀 어, 자기의 노력과 관계없는 어, 그러한 이 기쁨? 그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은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러한 어, 이스라엘의 생각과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길을 여신 이유는 은혜를 알게 하기 위해서예요. 어, 삶을 살면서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잘 해보려고 노력을 하죠. 이렇게 하면 내 영혼이 배가 부르고 저렇게 하면은 내 마음이 뭔가 채워지고, 여러분 그렇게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채우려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어, 영원하게 우리를 만족하게 하는 것들이 있던가요? 어, 그러한 모든 것들은 잠시 잠깐의 만족에 그쳐요. 그런데 그건 왜냐하면 인간의 노력에 의해서 세워진 것들이거든요. 그런데 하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 마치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그 비를 맞는 모든 생명들이 다시 소생케 되고 다시 살아나는 것처럼 주님의 은혜로 온 것들은 우리의 기대 이상, 우리의 소망 이상이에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고 주님 앞에 영광을 나타내는 것 외에는 이것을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아도 그렇게 받게 된 거죠. 우리가 한 게 있어요. 우리가 열심히 무슨 돌을 쌓았더니 그렇게 됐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열심히 무슨 뭐 일천번제를 쌓았더니 어느 날 천일이 딱 되는 날 하나님께서 이제 네가 구원을 받았다 이러셨나요? 어느 날 갑자기 얻어졌어요.
내가 믿기로 작정을 한 것조차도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님이 믿음을 주셔서 그렇게 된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열리는 모든 축복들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잘해서 된 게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럼 왜 하나님이 그렇게 값없이 은혜로 우리에게 주시는 걸까? 우리는 몰라요. 그 은혜의 이유를 몰라요. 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직접 손으로 만들었으니까 책임을 져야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책임을 안 지셔도 되는 게 우리가 스스로 죄를 져서 떠나서 하나님에게는 우리를 구원할 책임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그게 은혜예요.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그 은혜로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인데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어둠의 땅 바벨론으로부터 벗어나서 유대로 온 것도 우리의 구원받은 모습하고 되게 비슷해요. 한 게 없어요. 하나님이 때가 되었을 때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셨어요. 그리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값없이 그리고 그들의 노력 없이 그냥 어 다시 복귀하여 젖과 어 꿀을, 젖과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는 그 땅으로 인도해 주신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은혜로 사는 거예요. 은혜로. 우리가 은혜로 산다는 것은 한없이 우리가 겸손해져야 되는 이유고요. 또 한편으로는 한, 한없이 주님과 가까워져야 될 이유예요. 왜입니까? 내가 뭐 열심히 해서 이게 얻어진 게 아니니까 뭐 주님이 나를 어느 날 갑자기 구원해 주신 감사한 거죠. 한편으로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 은혜에 감사해서 가까이 하려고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이 길과 다른 하나님의 그 길, 구원의 길, 바로 그것은 은혜를 가르치기 위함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생각과 다른 이 길을, 이 구원의 길, 회복의 길을 열어주셨을까? 우리 함께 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어, 이 은혜의 어, 회복, 이 은혜의 구원의 약속, 이것을 듣는 방식이 어, 내가 한 것이었고 하나님이 어느 날 주는 거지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무나 다 이 은혜를 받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쉽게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남, 남 유대 백성들이 이 남의 땅에 있어요. 바벨론에 있어요. 길이 열렸어요. 그런데 이 길로 돌아온 사람들이 유대 백성의 전부였습니까? 아니죠. 어떻게 해요? 어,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고 하셨어. 그 회복의 땅으로 가라고 하셨어. 그렇게 말씀을 하고 그 말씀을 어떻게 해요? 듣고 길을 떠난 사람만이 이 회복을 얻게 되는 거죠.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구원의 약속, 회복의 약속. 그 회복과 구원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은혜로 받는 것이지만 당장 결단하고 그 구원과 회복의 길로 첫걸음을 떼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결단 없는 믿음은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결단 없는 구원도 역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단을 해서 내가 구원을 받았느냐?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거예요. 하지만 그 은혜로 주신 하나님의 구원을 내가 감격하면서 반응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회복의 이 완성, 성취라고 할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신 길을 믿고 의지함으로 한 걸음씩 가고 주님 앞에 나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아간 그곳에서 무엇을 얻었습니까? 말씀의 약속, 영원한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게 되고요. 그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게 됨으로 그들의 영혼이 살아나고 새로운 길들이 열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구원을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진 이유는 무엇입니까? 은혜로 이루어졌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십자가에서 무덤에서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내가 믿고 확신했기 때문에 이 구원이 성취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이 오십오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로 구원을 받으며 이 은혜의 길은 결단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밝혀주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기를 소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지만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 뭐 홍수에 마실 물 없다고 아시죠? 예, 바다에 어, 이 바닷물이 많으면 우리의 뭐 이 목마름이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요. 마실 물이 없죠. 그런 것처럼 지금 여러 우리를 위로하는 매체들이 있고 우리의 마음을 달래주려는 여러 어, 이 마, 이 방법들이 있지만 더 목말라지죠. 더 목말라지죠. 그런데 그러한 목마름 속에서 어떤 분들은 어, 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회복의 길을 회복하시는가 하면, 반대로 어떤 분들은 전혀 방법을 찾지 못하고 여전히 목마름 속에서 헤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노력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 머물러 있어서 그래요.
자신의 자리에서 어, 나와서 십자가의 앞에 나아가야 돼요. 은혜의 십자가 앞에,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나아가는, 주님의 말씀을 듣기 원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은혜의 발걸음, 그 사모하는 발걸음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를 고치시고 그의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든 과정 속에서 은혜와 그들의 결단을 요구하시면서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우리 함께 육 절을 읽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지요. 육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제가 수요일 날 이 말씀을 가지고 다시 설교를 하겠지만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나오래요. 나오래요. 여러분 나오셔야 돼요. 뭐 지금 뭐 코로나인데 교회 나와라 이 소리가 아니고요. 여러분의 그 자리, 그 머문 자리, 여러분을 더 이상 어, 목마름에서 해결하지 못해주는 그 자리에서 나오셔야 돼요. 나와서 은혜로, 주님이 부르신 그 은혜의 길로 우리가 발걸음을 옮겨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안에서의 우리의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은혜 단비를 우리가 맛볼 수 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예, 내 생각과 다른 하나님, 예, 그 하나님의 다른 계획, 이거를 우리가 받아들이고 이거를 우리가 마음속에 새길 때 새로운 일들이 일어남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주님 안에서 모두 다 이 회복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누리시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우리 삼일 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